안녕하세요, 미니바다입니다. 오늘은 토핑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 제가 토핑이 별로 없어요. 10통은 기본적으로 넣는 것 같고요. 수제 토핑이 진짜 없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밖에 가족들이 TV를 보고 있어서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전체 샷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 샷이고요. 옆에다가 놓고 하나하나씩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하나가 어디 갔지? 하나가 실종됐네. 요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구매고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젤리 복제본들이 있고요. 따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요것도 다이소에서 1,000원 구매인데 요거 하나가 있는데 돼지는 못 샀어요. 이거는 그냥 휘핑크림. 제가 OPP에다가 해가지고 여기 무늬가 살짝살짝 찍혔어요. 대량으로 만들었고요. 요거는 오률마리고 그냥 와플 조그마한 몰드랑 푸딩 몰드랑 그런 거 있어요. 생크림 몰드 있고요. 요거는 따로 사용 안 하는 건데 요거는 그냥 지우개고요. 옆에는 초코시럽 뿌리고요. 이건 다이소에서 1,000원, 두 개에 1,000원 구매. 이 통은 많이 샀는데 보다 보니까 없어졌어요. 이 두 개에 1,000원. 요 두 개에 1,000원. 이거 하나가 없어졌어요. 이거는 어묵 토핑. 요거는 받은 건데요. 콩나물 토핑, 아이스크림 딸기맛 소다맛 토핑, 식빵 토핑. 어묵 토핑은 이아코 풀점으로 만들었고요. 초코 시럽은 목공풀로 만들었습니다. 이거 여기다 담아서 짜서 만들었어요. 지금 다 써서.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구매. 스티커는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는 망작들 레몬 토핑이랑 고기 토핑. 요거는 베이컨 토핑이랑 흰색, 노란색 지단 토핑. 요거는 계란 노른자 레진으로 제작했고요. 레몬 토핑은 아이클레이로 제작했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구매고요. 스티커는 제가 붙였고요. 여기 붙어있는 이 투명색은 그 계란 흰자. 그리고 여기 점 있는 키위 토핑이랑 점 없는 키위 토핑이랑 레몬 토핑은 하티로 제작했고요. 여기 얼음 토핑하고 요거 망작들 빼고는 다 하티로 제작했습니다. 매운 떡 토핑, 이거는 그냥 일반 떡 토핑, 이건 카레 떡 토핑, 점 있는 키위 토핑, 애호박 토핑, 이거는 얼음 토핑, 오작본드로 제작했습니다. 글루건 시험으로 하면 좀 뭔가 잘 안 된다 해야 되나? 그리고 이것 좀 넣고 올게요. 네, 넣고 왔습니다. 자, 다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원래 밀리올레 토핑함이 있었는데 지금 다 옮겼어요. 이거는 받은 토핑함이고요. 미사사이 700원으로 구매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메론 토핑이랑 망고 토핑, 이건 고구마 토핑 둘 다 받은 거고요. <clears throat> 이 두 개가 밀리올의 토핑함입니다. 다 슬라이스 해놨고요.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 써져 있는 대로 다 들어가 있고요. 수박 토핑, 키위 토핑, 오렌지 토핑, 롤케이크 토핑, 참다래 토핑. 이거는 두 개 떨어졌어요. 감 토핑이랑 곰돌이 토핑. 누구 주느라 떨어졌어요. 이것도 써져 있는 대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이건 초코딸기 토핑, 딸기 토핑, 바나나 토핑. 잠시만요. 다행히 멀리 나가진 않았네요. 사과 토핑, 라임 토핑, 레몬 토핑. 이건 아보카도 토핑인데 제가 잘못 썼어요. 파파야라고. 벌써 6분 돼가네. 이건 수제 토핑함입니다. 이거는 당근 토핑, 잘라 쓴 당근 토핑, 잘라 쓰는 팥 토핑, 이거는 잘라 쓰는 좀 진한 팥 토핑, 이건 아까 봤던 애호박 토핑, 이거는 두부 토핑, 피망 토핑, 감자 토핑, 천점 모데나 하티, 아, 잘못 썼다. <laughs> 천점 모데나 천점 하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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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빨주노초 파란보 생물회가 있고요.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는 뭐 채색용 그냥 진갈색, 고동색, 노란색, 감귤색, 갈색, 몰라요. <laughs> 저도 잘... 아, 맞다, 맞다. 이거는 이 토핑함은 2개 1,000원입니다. 하나를 누구 줬어요. 이것도 수제 토핑. 산딸기 아이폼으로 만든 산딸기 토핑. 이거는 이아코 풀점으로 만든 통딸기. 이거는 모데나로 만든 그 초코 크런치 같은 비었고요. 이거는 <laughs> 이아코 풀점으로 만든 체리 아니면 복분자. 이건 블루베리 이아코 풀점이고요. 여기는 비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는 따로 안 나왔어요. 여기 두 개 채색 따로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두 개 빼고는 비어있어요. 애호박 체크 쿠키 받은 토핑함이고요. 하자가 있고요. 이건 따로 안 써요. 그냥 올리브 팥토핑, 홍고추. 이거는 그냥 모르겠어요. 미트볼, 탕수육하고 콘치즈. 콘치즈. 이거는 그냥 좀 비어있는 토핑함이 많아요. 이건 하티로 만든 롤케이크. 이것은 그릇. 이거는 요거 두 개는 쇼핑몰, 여기는 제가 만든 거. 뒤에는 받은 것들이랑 제가 만든 것들 있고요. 따로 소개는 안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다이소 1,000원. 이것도 다이소에 1,000원이고요. 노란 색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이건 무지개 토핑, 이건 햄 토핑, 이건 벌꿀 토핑, 하티로 제작했고요. 이거는 줄리우님 출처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네, 정리하고 왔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이바이. 뿅.